오늘 하나님이 주신 말씀은 마태복음 13장 44절에서 46절까지 말씀입니다. 제가 봉독하겠습니다. 천국은 마치 밭에 감추인 보화와 같으니 사람이 이를 발견한 후 숨겨두고 기뻐하며 돌아가서 자기의 소유를 다 팔아 그 밭을 사느니라. 또 천국은 마치 좋은 진주를 구하는 장사와 같으니 극히 값진 진주 하나를 발견하매 가서 자기의 소유를 다 팔아 그 진주를 사느니라. 아멘. 오늘 본문에는 예수님의 짧은 비유 말씀 중 두 개가 나오고 있습니다. 첫째는 44절에 밭에 감추인 보화 비유고요. 둘째는 45절부터 46절에 값진 진주의 비유입니다. 본문장인 마태복음 13장 바로 앞부분에 보면 예수님이 가르쳐 주신 다른 비유 말씀들이 나오는데요. 거기서 예수님은 천국을 작은 것들, 즉 땅에 심은 씨앗, 겨자씨, 누룩 등에 비유하셨습니다. 왜냐하면 천국의 시작은 그렇게 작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천국이 작게 시작하기 때문에 천국을 초라한 것으로 생각하지 않도록 예수님은 이번 말씀에서 천국을 가장 고귀한 것, 가장 가치 있는 것으로 비유해 주신 겁니다. 즉 고귀한 것을 발견한 사람은 놀라운 소망을 갖게 되고 천국을 받아들이는 사람은 엄청난 유익을 얻게 된다는 것을 알려주신 거죠. 일단 가장 먼저 나온 비유지요. 밭에 감추인 보화 비유가 44절 말씀인데요. 제가 한 번 더 읽겠습니다. 천국은 마치 밭에 감추인 보화와 같으니 사람이 이를 발견한 후 숨겨두고 기뻐하며 돌아가서 자기의 소유를 다 팔아 그 밭을 사느니라. 여기서 말하는 보화와 같은 천국이 바로 예수님이십니다. 예수님 자체가 참된 보화시죠. 그래서 골로새서 2장 2절 3절 말씀에서도 하나님의 비밀인 그리스도를 깨닫게 하려 함이니 그 안에는 지혜와 지식의 모든 보화가 감추어져 있느니라. 아멘. 그래서 결국 오늘 본문에 나오는 보화가 감추어져 있는 밭은 복음을 의미하고요. 그 복음 안에서 예수님의 진정한 가치를 아는 사람은 자기의 가진 모든 소유를 팔아서 그 밭을 사는 겁니다. 그렇게 해서 가장 중요한 것, 즉 영원한 생명과 구원을 얻는 것이지요.
둘째는 값진 진주의 비유인데요. 44절, 45절입니다. 또 천국은 마치 좋은 진주를 구하는 장사와 같으니 극히 값진 진주 하나를 발견하매 가서 자기의 소유를 다 팔아 그 진주를 사느니라. 원래 우리 삶에는 인생의 어떤 단계별로 가치 있는 것이 다 다릅니다. 예를 들어서 갓난아기 때는 건강이 가장 중요하고요. 어린이의 때에는 좋은 성품과 환경이 중요하지요. 청소년 시기에는 좋은 교육이 중요하고요. 청년기에는 결혼과 같은 중요한 만남, 바른 진로 결정과 좋은 직업, 취업 등이 참 중요합니다. 중년에는 안정된 생활과 가정, 좋은 관계가 중요하고요. 노년에는 건강이 무엇보다 중요하겠지요. 자, 그렇다면 오늘 말씀에 나오는 좋은 진주, 내 소유를 다 팔아서라도 사고 싶은 가치 있는 것은 여러분에게 무엇입니까? 어떤 사람들은 부자가 되려 하고요. 또 어떤 사람들은 명예를 추구하기도 하며 또 권력과 같은 영향력을 추구하기도 합니다. 그게 무엇이 되었든 간에 정말 궁극적으로 가장 중요한 것, 가장 값진 것을 발견한 사람은 그것을 얻기 위하여 모든 것을 기꺼이 버릴 수 있는 것입니다. 그러나 인생의 모든 단계를 뛰어넘어서 세상의 어떤 값진 것보다 우리에게 가장 중요하고 근원적인 필요는요, 영원한 생명이며 구원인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사도 바울은 이런 고백을 할 수 있었던 거죠. 빌립보서 3장 7절에서 9절, 그러나 무엇이든지 내게 유익하던 것을 내가 그리스도를 위하여 다 해로 여길 뿐더러 또한 모든 것을 해로 여김은 내 주 그리스도 예수를 아는 지식이 가장 고상하기 때문이라. 내가 그를 위하여 모든 것을 잃어버리고 배설물로 여김은 그리스도를 얻고 그 안에서 발견되려 함이니. 아멘. 사랑하는 우리 성도 여러분, 복음은요, 구원을 주시는 하나님의 능력입니다. 그러나 그것은 어디까지나 믿는 자에게만 해당되는 것이지 믿지 않는 사람들에게는요, 상관이 없습니다. 그래서 우리에게 하나님의 복음의 능력, 구원받은 자로서의 삶이 없다면 그것은 그리스도의 은혜나 능력이 부족해서가 아니라 우리에게 믿음이 없기 때문입니다. 진정한 보화는요, 값진 진주는요, 생각보다 가까운 곳에 있습니다. 중요한 것은 우리 삶의 우선순위가 어떻게 되어 있느냐는 거예요.
아무쪼록 하나님께서 아직 우리에게 기회를 주셨을 때에 마음 문을 열고 보화보다 귀한, 진주보다 귀한 주님을 받아들이시고 그 주님의 능력, 복음의 능력을 받아 누리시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이 시간 다 같이 기도하실 때에 우리에게 구원의 감격을 회복시켜 주시고 영원한 것을 소망하는 깊은 신앙과 영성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기도하시고, 특별히 오늘은 우리 교회 초등부를 위해서 기도하길 원합니다. 초등부 섬기고 계신 우리 이에스더 목사님과 선생님들, 또 우리 귀한 우리 교회의 미래이자 비전 우리 어린이들 위해서 영육간에 강건함 주시고 또 어디에 있든지 하나님께 귀하게 쓰임받는 우리 선생님들, 목사님, 또 우리 어린이들 되게 해달라고 꼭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제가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하나님 은혜로 우리가 구원을 받았습니다. 예수 십자가의 보혈의 능력 덕분에 우리 죄가 사함받고 그 십자가의 능력 덕분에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로 인침 받았습니다. 그 구원의 기쁨과 감격을 회복하기를 원합니다. 우리가 하나님 말씀을 듣고 설레이며 그 능력을 힘입고 하나님을 소망하고 바라보던 귀한 믿음의 그 시절, 감격의 시절을 회복시켜 주셔서 다시금 말씀의 갈급함을 허락하여 주시고 하나님 말씀을 듣고 순종하기 위한 우리 마음의 결단, 또 삶의 변화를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그리하여 우리 믿음 또한 깊어지고 우리의 영성, 하나님과의 그 관계 또한 더욱더 생명력 넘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우리 교회에 주신 우리 교회 미래, 우리 다음 세대인 어린이들을 축복하시고 특별히 초등부를 섬기고 계신 우리 이에스더 목사님 영육간에 강건함 주시고 말씀의 능력 주셔서 매주일 하나님의 말씀이 선포될 때마다 우리 어린이들이 그 말씀의 씨앗이 심령 속에 잘 심기고 열매 맺는 역사 일어나게 하여 주시옵소서. 어린이들을 섬기는 우리 선생님들 또한 하나하나 항상 그 마음에 평안 주시고 아이들을 향한 사랑과 열정을 부어주셔서 그 넘치는 사랑이 통로가 되어서 아이들에게 흘러갈 수 있도록, 그래서 그 아이들이 하나님의 사랑을 우리 선생님들 또 목사님 통해서 받고 경험하고 누릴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하나님께서 부어주시는 은혜와 능력이 모든 이들에게 흘러 흘러 넘치는 우리의 삶, 또 우리의 삶의 모든 지경이 되게 하실 줄 믿사옵고 모든 말씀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